네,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느헤미야서 서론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서 1장 3절과 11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느헤미야서 1장 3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제 느헤미야서 1장 11절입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왕의 신임을 받고 있던 술관원이었습니다. 왕의 두터운 신임을 받고 있던 그가 어떻게 한직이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으로 자청해서 총독이 되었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 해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던 본문 3절에 나와 있습니다. 주전 445년에 사촌 동생 하나니로부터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슬픈 소식을 듣게 된 그 순간 예루살렘 총독으로 느헤미야는 자원을 하게 됩니다. 그의 인생의 방향이 바뀌는 순간인 것이죠. 평탄하고 안정된 삶에서 위기와 불확실한 삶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에스라와 동시대의 인물인 것을 생각해 본다면 그는 2차 귀환자가 모일 때에는 함께 할 수 있는 마음이 없었거나 동기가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마음에 감동이 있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마음에 사명이 찾아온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나라의 슬픈 소식을 듣게 된 그 순간 자신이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때 비로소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네, 저는 앞으로 우리가 살펴볼 느헤미야가 우리의 모델이 된다고 확신합니다. 자신의 사명을 깨닫고 즉시 엎드려 기도하면서 방해자들이 가득한 예루살렘으로 향한 느헤미야의 삶은 세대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보여주는 샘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어떤 것을 따라 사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게 됩니다. 세상의 것을 따라다니면 그의 모습에서 세상의 정욕만이 드러나게 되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게 된다면 그의 모습에서 천국의 아름다움과 생명을 전달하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5절과 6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며 닮아가는 사람들이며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명을 수행하는 그리스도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살펴볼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사명자의 삶인지, 방해와 위협의 상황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았던 것은 무엇 때문인지 함께 살펴보면서 이 땅에서 성도가 순전하고 지혜롭게 살아갈 방법을 찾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두가 성벽을 세우지 못하도록 방해할 때에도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지혜롭게 민족을 이끌며 위기를 극복했던 느헤미야의 삶을 통해 우리도 성실하게 또 진실되게 이 땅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히브리어 원문을 통해서 보면 느헤미야서는 에스라서와 함께 쓰여진 한 권의 책입니다. 느헤미야서는 저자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지칭하지는 않지만 유대교와 기독교의 전통은 에스라를 저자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원래 하나의 책이라는 사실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서 1장 1절에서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라는 말로 1인칭 시점을 언급한 것으로 보아서 느헤미야가 회고록 형식으로 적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1인칭 시점이 드러나는 그 부분은 느헤미야의 회고록에 있는 그 부분을 에스라가 가지고 와서 사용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 20년 때 예루살렘의 3차 귀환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에스라 강해를 통해서 1차와 2차 귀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느헤미야서는 2차 귀환이 있은 이후에 14년이 지난 후 일어난 3차 예루살렘의 귀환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주전 445년에 하나니를 통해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네 달이 지난 주전 444년 대략 3월과 4월경에 3차 귀환을 하게 됩니다. 에스라가 제사장으로 성전 재건과 신앙 재건에 초점을 두었다면 느헤미야는 평신도로서 성벽 재건과 영적 부흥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1장부터 7장까지는 성벽 재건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고요. 8장부터 13장까지는 공동체의 회복을 통한 영적 부흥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1장부터 7장의 내용에는 성벽 재건에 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스룹바벨에 의해서 세워진 예루살렘 성전을 보호할 성벽이 없다라는 것을 알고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그 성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을 사용하기를 위해서 기도했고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바사왕 아닥사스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셔서 또 그 사업에 필요한 물품도 제공해 주셨습니다. 수많은 반대와 고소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52일 만에 성벽을 재건하게 됩니다. 대단한 리더십이죠. 에스라와 다른 지도자들이 하지 못했던 일을 52일 만에 느헤미야는 해낸 것입니다. 우리가 나중에 이런 느헤미야의 리더십을 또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12년 동안 자리를 비운 사이에 예루살렘에는 또 다시 불신앙에 빠지게 됩니다. 이 모습에 얼마나 화가 났던지 느헤미야서 13장 25절에서 느헤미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그들을 때리고 머리털을 뽑기까지 그가 화가 나 있습니다. 8장부터 13장까지는 바로 이러한 공동체를 다시 회복하는 내용을 담으면서 말씀과 기도의 의미와 리더십과 예배 회복에 대해서도 더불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갱신에 대해서 언급해 주면서 영적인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라서의 마지막 장면처럼 아쉽게도 느헤미야서 역시 마지막 장에서 제사장과 백성들의 영적인 실패를 다루고 그러면서 마지막을 맺습니다. 에스라서의 마지막 구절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이것이었습니다. 이 성은 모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라. 그 중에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더라. 이방 여인과 결혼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명단으로 에스라서는 끝마치게 되었습니다. 무언가 그 다음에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완전히 악한 길에서 떠났다라는 말이 나와야 할 것 같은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14년이 지난 후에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이끌고 3차로 귀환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귀환한 느헤미야서의 마지막 장인 13장 역시 이방 여인과 결혼해서 악을 행하고 제사장들도 그 직분을 더럽히고 언약을 어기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들의 계속된 영적 회복과 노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도 영적인 실패를 보여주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신앙의 허무함을 말하는 듯 합니다. 더 이상 해도 변화가 없는 것이죠. 저주를 하고 머리를 잡고 흔들어도 소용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것은 반대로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의롭게 되지 못하고 영적으로 성숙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 이것은 오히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회복할 유일한 길임을 말해주면서 메시아가 오시는 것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다라는 말이 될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밖에 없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 앞에 자신의 처지와 형편과 이 시대의 악한 모습에 가슴 아파하며 하나님 앞에서 우는 일이 우리에게 또한 필요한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도 성벽을 재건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라는 것을 발견한 그 처음 시작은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 우는 일이었습니다. 1장 4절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사명자는 우는 것부터가 바로 시작인 것입니다. 지금의 현실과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통회하고 자복하며 가슴 아파하며 울 때 비로소 사명은 시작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10장 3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아멘. 듣기 좋고 평화로운 얘기로는 사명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검에 찔린 듯한 통증, 말씀을 듣고 내가 주인임을 깨닫고 가슴 아파하며 통회하고 자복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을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상과 영혼을 향해서 가슴 아파하며 울 수 있는 자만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는 것부터가 시작인 것입니다. 울어야 합니다. 여전히 육체의 욕망으로 살아가고 있는 내 영혼을 바라보면서 울고 삐뚤어지고 진실이 왜곡된 그 세상을 바라보며 울 때 비로소 우리는 사명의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무언가에 분노하고 울었다고 해서 그 모든 일이 다 사명이 되지 않고 그 모두가 사명자가 되지는 않습니다. 사명이라는 말은 사신이나 사절이 받는 명령을 의미하는데 맡겨진 임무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일을 맡기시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선명한 기준이 있는 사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육체의 욕심을 버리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사명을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정치인들이 제일 잘하는 것이 바로 보여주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끝을 보면 어떻습니까? 언제나 자신의 욕심이 있고 그 안에 자랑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흘리는 눈물과 결단은 결단코 사명이 아닙니다. 사명자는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안위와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안타까워하며 가슴 아파하고 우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는 성공한 삶으로 안락함이 보장된 삶을 살던 사람이었지만 자신의 부귀 영화보다는 하나님의 일을 더 중요하게 여기며 이를 위해 어떤 고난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어려움에 직면해서도 낙망하지 않고 유다 백성을 독려하며 인내했고 또 성실함으로 초지일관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성벽이 무너졌다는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가슴을 찢으며 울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명을 그가 받아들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 1장 5절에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이것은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구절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가리켜 크고 두려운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크고 두려운 하나님의 계명과 언약을 지키며 살아간 사람이 이제 고국의 소식을 듣고 그걸로 인해서 울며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사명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나의 사명이 무엇인지 발견하지 못하신 분이 계십니까? 내가 무엇에 울고 있는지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내 일신상의 부귀영화로 안타까워하는 것은 육체의 욕망이 주는 울음입니다. 하나님의 일로 가슴 아파하는 것이야말로 나의 사명임을 기억하시고 이것을 받아들여 사명의 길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어느 스승이 제자와 함께 길을 가다 종이 조각을 발견했습니다. 스승이 제자에게 묻습니다. 그 종이는 무엇에 쓰던 종이인 것 같으냐? 제자는 종이를 이리저리 살펴보고 냄새를 맡아보고는 꽃향기가 나는 걸 보니 꽃을 쌌던 종이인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잠시 후에 길가에 새끼줄 한 토막이 버려져 있었습니다. 스승은 이번에도 물었습니다. 그 새끼줄은 어디에 썼던 것 같으냐? 제자는 새끼줄에서 냄새를 맡고는 비린내가 나는 걸 보니 생선을 묶었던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스승이 사람의 본성도 이와 같다. 본래 맑고 깨끗하지만 그가 만난 사람에 따라 축복을 받기도 하고 죄를 짓기도 한다. 어진 사람을 가까이 하면 뜻이 높아지고 어리석은 사람을 가까이 하면 재앙이 뒤따르는 것과 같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만약 우리가 세상의 욕심과 정욕만을 따라 살아간다면 내가 가진 것이 좋은 것이라 생각하며 안주하거나 더 많은 것을 얻으려 죄악된 길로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의 모습처럼 크고 두려운 하나님을 따라 살아간다면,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는 무엇이 불의이고 무엇이 진리인지 발견하게 될 것이고, 진리와 반대되는 왜곡된 모습에 안타까워하며 울고 엎드려 기도하는 삶, 사역의 자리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자신을 돌아보며 나는 무엇 때문에 울고 있는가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 내게도 눈물을 주옵소서, 주님 내게도 눈물을 주옵소서, 사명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느헤미야서 서론을 통하여서 느헤미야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사명을 발견하며 나아갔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왜곡된 세대 가운데서 주님의 백성들이, 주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아버지, 선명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아버지여 이 땅에 왜곡된 진실을 바라보며 안타까워하게 하여 주시고, 그곳으로 눈물을 흘리며 주님 앞에 나와서 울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그 사명을 받아서 이 땅 가운데 그 사명을 들고 마음껏 달려나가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